약 칠백 미터 전방에 우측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발.
지금 막 평택 청북 아이씨를 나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청북 아이씨에서 우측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발합니다. 이어서 톨게이트, 톨게이트 차선의 좌측부터 차로입니다.
화성정남에 아홉 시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약 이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 사천이백오 원, 톨게이트 차선의 안전속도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지금 옆에서 아내가 웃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사천육백오 원입니다. 요금 확인해 주십시오.
<laughs> 영 마음에 안 드는 모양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통행료 사천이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잠시 후 좌측 방면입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면입니다.
응.
잠시 후 좌측 방면입니다.
아내하고 같이 동행을 하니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만나는 간식도 많이 주고 좋습니다. 자주 같이 동행하면서 퀵 배송해야겠습니다.
약 칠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속도 측정
방금 참외 먹었는데 참외가 엄청 달고 좋습니다. 이제 봐.
어?
참외.
약 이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길거리에서 파는 성주 참외인데 참외는 역시 성주 참외인 모양입니다. 달고 맛이 좋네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쌍호멀티몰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평택퀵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저희 쌍호멀티몰은
약 전방에서 오른쪽 방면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항시 친절한 상담원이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접수 대기 중입니다. 전국 어디든지 퀵 연계가 가능하며 언제나 친절하게 접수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쌍호멀티몰 어플 앱을 설치하시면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수원 향남 방면으로 방면입니다.
일상생활에 필요한 많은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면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방면입니다. 잠시 후 수원 향남 방면으로 오른쪽 방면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면입니다.
쌍호 멀티몰은
잠시 후 오른쪽 방면입니다.
꽃배달 서비스, 인터넷 가입, 다이렉트 보험, 그리고 요즘 새로 나온 상품 중에 태양광 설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 저렴하고 고효율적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쌍호멀티몰 대표 전화번호 공팔공 공칠공삼 공칠공삼, 공팔공 공칠공삼 공칠공삼으로 전화해 주시면 언제나 상담 및 접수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 상담 한번 받아보십시오.
전방에 오 미터 제한 오.
지금 평택 청북 아이씨를 내려 팔십이 번 국도 달리고 있습니다. 최종 목적지까지 십사 킬로미터, 약 여덟 시 오십 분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화성 정남 오다 배송 후 어디로 갈지 생각 한번 해보아야겠습니다.
전방에 오 미터 지하도로 제한
요즘 평택에서 퀵서비스 의뢰 많이 들어옵니다. 퀵서비스 문의가 많은 것은 평택 쪽에 어느 정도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습니다.
전방에 낙서
요즘 많이 어려운데 저렴하게 쌍호멀티몰 평택 퀵서비스 이용해 주십시오. 오늘도 활기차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오늘 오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내일 주말이라 오후에 친구들과 저녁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불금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십시오. 평택퀵 쌍호멀티몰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